이거 진화 캔슬 어떻게 해? 카이사?
Q에다가 그, 그 Q 찍, 아, 찍스래.
어.
Q 그 삘끔 나오는 거 있잖아. <laughs> 아니 그, 아, 아니 그 Q 이거 잠시 그 상단에 나오는 거 있잖아.
<laughs> 어, 어, 어. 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보다 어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 뭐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
아니, 말 좀 놓게요.
아이 말 놔요, 말 놔. 나 말 놓을게.
어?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내가 더 나이, 어, 스물다섯이요.
아이 뭐 한 살 차이는 뭐 그냥 동갑이지.
아, 친구하자, 친구.
아이 장난이고 누나라 할게요 그러면.
좋다.
아이 누님.
어, 그래, 코뚱아.
어 누님 네. 어 그 어, 저 내가 내가 서포 가야 되나?
찍어야겠다. 어, 나 원딜 하고 싶기는 한데, 근데 이기려면은 내가 서포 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 내가 드레이븐 서폿이라고 있는데 그거 지리긴 하는데.
우리 수태지 또 누구한테 꼬리치고 있는
아, 그럼 나 원딜 할래.
아 진짜 드레이븐 서폿 믿나?
거야. 짐승 같은 남자라고 쌀뻔응응.
어, 해보자. 부담스러운 동생?
어?
잘하겠지.
어, 아니 나 잘하지. 요즘 폼 미쳤거든. 지금 그랜드 마스터예요 선생님. 티어가 어디세요 근데?
오, 그, 저요? 갑자기 존댓말 하게 되네. 나 실, 실버인데?
실버?
응,
그럼 내 말만 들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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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겨줄게.
알겠어.
음,
드레이븐 서포 가는 거야?
음 드레이븐 서포트.
오케이. 그, 나 세라핀 원딜 할까?
음, 세라핀 원딜?
어,
<laughs> 아니 그거 괜- 맞나?
카이사 할게.
오케이 카이사. 아니 뭐 원딜 한번 배우고 싶다면서.
어, 나 진짜 원딜 잘하고 싶어. 진짜, 진심.
아니 그 뭐 평소에 내 영상 그런 거 본 적 있나?
미안.
안 봤어?
<laughs>
아, 이분 기본이 안 돼 있네.
아, 찾아보려고. 어, 나 왜 top이야?
아, 그래? 어? 그럼 내가 내, 내가 top할까?
아,
아, 아니 bottom. 한픽 형님, bottom 듀오인데 원딜 가능할까요?
아, 내가 top으로 돌렸구나.
아, 아니 아니 원 여자 골반 보는 남자. <laughs> 미친놈이네 닉네임부터. 아, 원딜 원딜 가고 싶냐고 물어보는데.
왜? 어, 네.
예, 원딜 가고 싶어.
네. 갈래요.
예!
어, 간대, 간대, 간대. 그럼 카이사 할게. 오케이, thank you.
예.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카이사 heal heal heal.
아, 어, 어. 어, 좀 깐깐하네, 동생.
아, 아니 그 혹시 또 실수할까봐 내가 옆에서 이제 supporting 해주는 거죠.
어, 어.
섬세하게 섬세한 남자 그런 거 모르세요?
어, 좋다, 좋다. 어. 도구 마인드 갖춘 남자.
약간 한마디로 그냥 복종한다는 그런 남자를 좋아하는구나.
그치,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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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시만, 드레이븐 왜 밴이지?
저격인가?
<laughs> 아니 왜 드레이븐 왜 밴하는 거야?
<laughs> 그럼 어떡해? 서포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 잠시만, 얘는 아지르 정글인데?
<laughs> 아니,
그러면 우리가 캐리할까?
캐리하지.
어, 오케이 오케이, 캐리하자. 우리가 캐리하면 돼. 어, 어지럽네.
하,
이게 실버?
뭐라고?
어, 아, 아니 그 실버가 또 인싸 티어잖아. 정겹다고. 장난이.
하,
이거 알려줄게 내가 원딜 지금 하면서.
응. 어, 나, 내가 평, 평타를 못 쳐.
자, 자, 평타를 못 친다고?
응.
그 상대편 원딜한테? 어, 근데 상대편 조합이 심상치 않은데?
나 못 살 것 같은데? 조합이?
일단 알, 알려줄게요. 아, 이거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아하.
아이, 내가 있는데 뭘 져.
아, 충분하지, 세나로.
오케이, 화이팅!
응, 파이팅. 하,
떨리세요?
나?
음.
목이 아파가지고.
아, 오케이. 담배 피시나요?
어, 보라 색깔.
어, 그런 게 있나?
아이, 농담이지, 농담. 나 실수하면 반으로 접혀?
아, 아, 아니, 저 생각보다 그 착해요. 아니, 생각보다가 아니라 착해요. 다 그 프레임 씌워놔서 그래.
나 듀오 하다가 영진이 오빠 울고 갔어.
노, 노영, 그, 그 김영진 씨요?
아, 왜 김영진?
거, 그분 여기서 그 퇴출당해가지고 김영진 씨라고 좀 불러주시면 감사할게요.
<laughs> 아, 아, 어, 김영진 씨.
우리는 사람이 아니냐. 슈벌 여러분 보셨죠? 이런 놈입니다 하고 쌀 뻔응응.
왜? 왜 근데 성이 바뀌지?
아, 김영진 씨요?
응.
아이, 그, 그분 언급하면 <laughs> 저도 같이 그 혹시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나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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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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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하.
그 혹시 그 로키 로키라고 그분도 아시나요?
로키로키가 뭐지?
아, 아 그때 그 씨케이에스 때 로키 로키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그분도 그 퇴출당해가지고 <laughs> 그분도 좀 조심해주세요.
아, 어, 어, 기억나, 기억나. 아,
<laughs> 아, 뭐해?
오케이. 뭐야, 쟤? 뭐야?
얘, 얘 저격이야. 그냥 내가 봤을 때 저격이야 얘.
쟤 왜 저래?
아, 아, 위, 위로 갑시다.
레전드네, 진짜.
아, 얘 저격이네. <laughs> 아니 진짜
너, 너 서울 사람이야?
나 경기도 사람.
아, 서울 사람이네.
아, 사투리 쓰는 거 보니까 어디 어디 살아요?
부산.
부산?
알았어, 조용히 할게.
응.
미안해 라고 싸뭉응.
부산?
뭔가 부산, 부산같이 생겼는데.
어. 내가?
어,
하긴 내가 좀 상남자스럽게 생기긴 했지.
어, 그치, 그치.
이게 앞에서 들겨도 돼.
평타. 일교.
좋아 좋아. 그래서 이거 씨에스 먹고.
평타. 어. 잘하지?
어, 자, 지금 괜찮아. 아, 아무 느낌, 느낌 있어.
어. 어.
나 앞에서 때려야지 이런 거.
왜? 와, 좋다.
어, 나이스 풀.
뭐야, 그거? 어, 오케이.
풀 썼어, 풀 썼어.
어. 나도 쓸 걸 그랬나?
아니 아니야, 그거는 그냥 냅뒀어요.
어, 어.
야, 다른 거 다 놓쳐도 되거든?
이거, 어, 대포만 놓치지 마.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다른 거 다 놓치는 중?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꿀팁이 미니언을 계속 치지 마.
어.
그냥 막타만 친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막타만? 아, 오케이.
어. 이렇게 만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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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해.
아니, 근데 서포터, 어, 어. 서포터가 너무 잘하는데?
<laughs> 아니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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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
아니, 나 이런 세나 본 적 없어, 실버에서.
또 제가 또 오늘 열심히 하는 그런 느낌이죠.
어?
<laughs> 이거 얘 노려. 얘 잡으면 돼. 얘 잡으면 돼.
죽였다.
얘 잡으면 돼. 평타인데? 평타 치는 거.
아!
오케이, 괜찮아. 내가 잡았어. 힐 있어? Good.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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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내가 서폿이야, 혹시?
<laughs> 아니, 그거 아니지. 어.
<laughs> 키를 다 먹었는데.
미리 그 올려놔야 돼.
뭐를?
그 씨에스 막타 될 것 같은 거에다가 미리 올려놔.
아, 마우스를?
음, 마우스를. 그래서 그냥 딱 개피되면 바로 칠 수 있게.
어,
어, 그렇게 그렇게. 어, 나이스 나이스. 뭔가 침착해 보여.
어. 지금 침착해. 완전. 집중 중.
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어, 누구 서폿이랑 진짜 다르다.
김영진 씨요?
어.
아니, 그분은
<laughs> 계속, 어, 갈가루치네.
급이 다르죠. 그분 마스터인데. 그분이랑 비교는 좀 아니지 않나.
<laughs> 뒤에, 뒤에, 뒤에 이거.
그래.
가? 가?
어, 밑에 싸워, 밑에 싸워봐.
나 풀 있긴 한데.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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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 걔 잡으면 돼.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그, 그, 잘했어, 잘했어.
어,
그냥 나 죽는 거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살아남는다는 마인드로 하면 좋아.
어. 음, 숟가락? 숟가락 마인드?
아니, 뭘 숟가락에 황족 원딜 지금 배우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치, 그치. 아니, 킬만 먹으면 되더라고.
<clears throat> 이게 조금 음, 그렇구만.
<clears throat>
음. <laughs> 아 근데 숟가락 마인드도 맞긴 해, 어느 정도는.
응. 살이면서 킬 먹고, 크고.
어, 맞아 맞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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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괜찮아?
어.
그냥 내가, 아, 이거 우리 받아 먹어. 그냥 가지마. 저런 거는 안 가주면 돼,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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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거 롤 맞지? 어,
어, 롤 맞아, 롤 맞아. 그냥 진짜 이거 이기적이게 해야 돼, 원래는. 저런 거 가주면 망하는 거야.
어, 어. 이거 진화 캔슬 어떻게 해? 카이사?
Q에다가 그, 그, Q 찍, 아, 찍스래.
어.
Q 그 삘끔 나오는 거 있잖아. <laughs> 아니, 그, 아니, 그, Q 이거 잠시 그 상단에 나오는 거 있잖아.
<laughs> 어, 어, 어.
어, 아니, 그, <laughs> 아니, 그, Q 나오는 거랑 귀환.
어.
그, B 누르는 거 있지, B.
뭐라는지 모르겠어.
그냥 눌러. 좀 기다리면 되지. 그 기다림에 그 낭만이 있잖아요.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이거 내가 평타 쳐줄게. 오케이, good.
어, 먹었어, 먹었어.
어, 잘 먹어, 잘 먹어. 지금 씨 잘 먹어.
나이스.
아, 헤카림 위에 보였지?
어, 어, 봤어, 방금.
어, 좀 빡세게 하면 돼, 이제.
응. 내려온다, 헤카리.
이런 거, 이런 걸 눌러야지. 오케이, good. 잡아, 해, 싸울 거야, 싸울 거야.
아, 아, 아.
나이스. 아, 방금 좋았어.
오케이. 나 공 안 썼다. 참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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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참았어, 잘 참았어.
어, 어, 어. 아, 근데 진짜 다르긴 하다.
누, 김영진 씨랑요?
어, 다르긴 한 게 아니라 완전 다른데?
<laughs> 아, 김영진 솔직히 조금 이런 말 하지 마자면.
아니, 누가 트위치 가서 보고 왔는데 계속 입맛 다시고 있다는데?
어, 어, 어. 숟가락 이불 덮어줄게.
응.
어, 그래, 그래.
어, 따뜻해, 따뜻해.
햄. <laughs> 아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어, 어, 어. <laughs> 네네.
아니, 그것도 빨래 건조대를 뜯었어?
아니요, 저 그런 적 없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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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 여려가지고, 예, 저 연약, 변약 미소년입니다.
아, 연약해. 아, <laughs> 미쳤.
<laughs> 어, 나이스. 아, 포탑 깨셨네.
나이스.
날라올 거야.
이거 들어가면 안 된, 안 되는데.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잡았네. 잡아, 이거 먹어. 자, 이거 다 잡자.
아, 왜 뺏어, 이거를.
잡아줘! 어! 까비.
아, 스킬 쓸걸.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이거지.
근데 나 골드 같아?
어, 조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만 그냥 침착하게 플레이하면?
어, 이거 빼먹어도 돼?
어, 빼면 그거 원딜 거야 그거.
이것도? 이것도?
이거는 <laughs> 그, 그 무력으로 빼서 그냥 어. 난 모르겠다.
야, 너는 뺏을 수 있겠다.
음, 저는 가끔 뺏어 먹긴 하는데 과감하게 플레이에 구, 플래시 있잖아.
그치?
그냥 딱 때려.
어. 와.
갈리오?
아니, 애들이 다 잘하는데?
그러게. 가자 가자 가자. 빼야 돼 이제. 할 게 없어 이제.
응. 용, 어, 말파다.
어, 이거 먹, 이거 먹, 이거 먹으면서 도망쳐 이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누님 이거 안 먹어요. 저, 전 그냥 복종하는 서포터일 뿐이에요. 어, 이거 도망가, 도망가.
알겠어, 알겠어. 도망가, 도망가.
천천히, 천천히. 앞, 앞에 조심해.
아, 아. 말파 공조심.
어.
어, 가고 싶은데?
천천히, 천천히. 그래도 뒤에서. 어, 나이스.
나 뭐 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아, 잘한 거야 그게. 엄청 잘한 거야.
어, 풀 뺐다, 풀 뺐다.
이, 이거, 이거 먹으면 돼. 이거 먹으면 돼.
어, 어,
어, 가면 안 돼. 잡아. 이거 잡으면 돼 이거 그냥.
어, 어, 잡는 중, 잡는 중.
어. 나이스. 어, 좋아. 왜 이렇게 잘해?
지렸다. 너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어, 나 너무 잘하는데 원딜? 아, 씨에스 백칠십 개.
띄워주, 띄워주는 거야?
어? 아, 아니 이거 육 킬 대 십오시잖아.
어, 사회생활 좀 했구나. 어, 어.
아니 선생님, 아니 선생님이래. 그, 아니 누님.
뺏어 먹어야지. 어?
어? 아니 잘하면 잘하는 거지.
의심이 와라. 여기 내가 먹는다, 이거.
<laughs> 그 화끈하게 뺏어 먹네.
자기야, 이 여자 누구야?
어, 나 척추 접힐까봐.
그 혹시 뭐 원딜 저한테 배웠다고 막, 에이 코뚱이는 이거 다 처먹는데 이러면서 막 저 팔면 안 돼요.
아, 어떻게 알았지?
가자 가자.
아니, 키를 다 쳐먹네, 쟤네.
야, 하, 하, 하면 돼. 안 죽어, 안 죽잖아 이거. 안 죽잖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와, 맛있다.
나이스.
너무 맛있다. 매튜? 매튜가 누군데?
<laughs> 매티요?
어, 남자친구야?
그
좀 그렇다고 해야 되나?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막 때리진 않고 그냥 나 들리는 곳에서 아 민동 저 찐따 새끼 키득키득 거렸어 막.
어, 진짜?
어 피티에스디 오니까 그만해주세요. 너희들도 나와 똑같구나.
아니요, 남자친구 매튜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그,
매튜, 매튜 어디 갔냐는데? 뭐지? 아니, 나 진짜,
아, 잡자 이거 잡자 잡자 잡자.
그 울부짖는 마오카이라고 아시나요?
아, 나 그분 보고 top 연습했어.
아, 진짜?
어,
그럼 나중에 울부짖는 마오카이랑 자리 한번 만들어 드릴까요?
어, top, top 좋은데? 나 마오카이 장인인데, 진심?
어, 진짜 top, 어, 진짜 그걸로 한번 제가 top, 그 이제 그 한번 자리 한번 주도해 볼게요. 네.
근데, 나 뭐가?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아,
근데 코뚱아 매튜는 역캠이랑 합방해도 마오카이 쓰레기 쓰레기 저거 개사기챔. 우리 정글 엄마 없으면 중얼거리지 않을까.
근데 이게 진짜 원딜 중요한 게 있는데 씨에스를 한타, 그러니까 이게 포탑 깨지면 씨에스를 먹을 기회가 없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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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걸 잘 찾아서 계속 씨에스 잘 먹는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
정글 뺏어 먹고?
아니 그냥 라인만 먹어도 씨에스는 넘길 수 있어.
어.
아니 미친. 야!
어, 어, 뭐야, 누구야? 야, 야, 야.
아, <laughs> 음, 지금 이상한 애네. 망나니네, 망나니. 이래서 top이 안 돼.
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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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아, 선생님은 top이 아니라 그 황족 원딜 아닌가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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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그치. 황족 원딜이지. 애들 오는데?
어, 어. 플래시였다?
어?
할 수 있어? 붕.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아무것도 쓰지 말까?
어, 아니, 안 써. 어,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어, 어.
어, 잘했어, 잘했어. 말파이트 노플, 말파이트.
아까 내 판단이 맞았네?
어, 그치. 그런 게 중요한 거야.
어, 어,
그거 잘했네. 그 판단.
어. 빼야 됐었는데.
그런 판단. 도구를 믿지 마, 도구를. 난 도구일 뿐이야.
아, 빼야 됐는데.
어, 도구를 믿지 마세요.
제가 안 뺐어.
이제 이게 도구야, 이게 도구. 어, 저는 도구고, 선생님은 황족 원딜이니까.
음흠. 나는 황족이고, 어, 그치.
어, 그치. 난, 난 노예 계급이야, 노예 계급.
이런 마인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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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이거 정글 먹으면 되겠다.
어, 어.
우리 정글 죽었으니까. 오케이.
아, 칼리스타 죽일, 아, 살릴까? 아, 아, 아.
반으로, 반으로 접지, 그래. 그냥.
이거 망나니 진짜, 아.
살짝, 살짝 무서웠어, 방금.
<laughs> 아니, 아니.
어.
이거 밀자, 이거 밀자.
음. 플래시, 플래시.
어, 이리시 조심해. 말파이트, 말파이트. 풀 준비, 풀 준비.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얘 궁 없잖아, 얘 궁 없잖아. 해, 계속해, 계속해.
와. 개 잘했다, 진심.
나이스, 좋아. 나이스, 엄청 잘했다. 나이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풀로 피했는데 왜 박았지? 어, 이겼다.
가까이, 가까이 있어서 그래, 가까이 있어서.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원딜 캐리, 원딜 캐리. 아, 나이스.
인정. 도구야, 잘했다.
음. 예!
음, 좋았다.
원딜 황종님, 나이스 캐리.
어, 그래.
아이고, 또 저 따위 같은 놈을 캐리해주시다니.
어.
감사합니다.
어때?
아, 어, 방금 야무지던데?
버스? 딜량 볼까? <laughs> 뭐라고? 어, 와우.
음.
음, 좀 그런데? 기분이 나쁜데? 어, 나 서포터 해볼까? 보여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보여줘, 보여줘.
내가 그 한번 원딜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야겠다. 어, 혼자 다 할 것 같은데? 포탑골드 겸상하면 반으로 접히니까 알아서 처신 잘해라는데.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니, 저격, 아니, 저격 좀 그만해, 애들.
어떻게 알아?
여자 골반 보는 남자.
아, 어, 저기 또 있네?
걔 또, 얘 또 칼리스타잖아.
아, 아. 그, 혹시, 그, 아, 아, 아니야?
응? 아, 궁금한 거 있나요, 선생님?
코, 콧불이 좀 뭐야?
뭐, 뭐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이, 뭘.